안녕하세요. 호호김혜란쌤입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호암미술관 김환기전을 보러 왔습니다. 한국 추상미술의 원조이죠. 구상에서 반추상, 추상이 되는 과정을 전시 그림을 통해 볼 수 있었어요. 루브르 박물관에 갔을 때 프랑스 어린이들이 작품 앞에서 그림을 그리는 것을 보고 엄청 부러웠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그림 앞에서 그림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졌죠. 물감에서 점차 두툼한 질감이 빠진 걸 관찰도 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작품을 선정하며 일일 도슨트가 되어 그림을 설명해보는 시간도 가졌어요. 아우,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잘하는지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하는 말까지 멘트를 넣어가면서 열심히 잘한 친구도 있고 너무 부끄러워서 못한다고 하다가 작품 앞에서 그 용기를 내서 설명을 하는데 그 모습이 너무 대견하고 이뻤어요. 전시를 갔다 온 친구들은 미술을 더 좋아하고 관심도 많이 가지게 됐다는 부모님들의 이야기가 들려왔어요. 또 가자는 친구들이 많아 다음 전시를 계획해야겠어요. 다음 전시 기대해주세요. 안녕!